자, 백이십삼 번 문제 봅시다. 자, 직선 이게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룬 각이 육십 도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. 얘는 중상거랑 콜라보 되어 있다. 맞습니까? 자, 직교좌표가 이렇게 있는 거야. 엑스와이를 적자. 자, 그리고 요렇게 선 하나 그렸다. 얘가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 이거야. 자, 여기를 세타라고 하자. 그리고 임의의 특정 점에서 이렇게 해서 수선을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쌤이 하나 만들었어. 내 마음이잖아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쪽으로 확대를 좀 해볼게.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자, 여기가 세타가 될 거고 점 두 개가 있을 거야. 근데 이 두 점은 어떤 점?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위에 두 점이야. 자, 여기서 봐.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얘가 뭡니까? x의 증가량이지. 그리고 요 점에서 요 점까지가 뭡니까? 이게 y의 증가량이지. 이해 갔습니까? 얘가 x의 변화량에 해당하고 얘가 뭡니까? y의 변화량에 해당하죠. 근데 얘를 길이로 환산하면 결국에 뭡니까? 어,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될 거야. 그러니까 기울기라는 게 결국에 뭐냐면 x의 변화량분의, 자, 개념 설명한다. 중상거 y의 변화량이야. 근데 얘는 가만히 보니까 기울기라는 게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인데 얘가 지금 이 직각삼각형에서 뭡니까? 탄젠트 세타를 의미하죠. 탄젠트 세타가 바로 뭐야? 세타 기준으로 빗변을 제외하고 가까운 변분의 먼 변의 길이의 비잖아. 이해 갔습니까? 결국에 x축과, x축과 어떤 직선이 양의 방향이라는 게 x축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각도가 틀릴 때 얘를 갖다가 양의 방향이라 얘기하는 거야. 이 값이 세타면은 탄젠트 세타 값이 바로 뭐랑 똑같아? 기울기랑 같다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. 모르면 필기해 놓고 하나 박아놔 머릿속에. 자, 결국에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는 게 탄젠트 육십 도가 뭐냐면 우리가 구할 직선 맞죠? 얘지 얘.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울기라는 거야. 탄젠트 육십 도가 얼마입니까? 루트 삼이죠. 자, 봐봐. 기울기는 루트 삼이고 어딜 지납니까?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얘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주어진 정보만으로 완벽한 식을 만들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y는 기울기 배에 x 빼기, 자, 이 좌표 x 빼기 x 좌표 더하기 y 좌표 하면 이래 되겠죠. 그러니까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<clears throat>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될 거야. 자, 이래 만들 거야. 한쪽 변을 영으로 만들어야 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봐봐. 떠있지. 루트 삼이 양수가 돼야 돼. 자, 얘가 양수가 되면서 한쪽 변을 영으로 만드니까 얘를 넘겨야 되겠죠. 그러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상수 뒤에 적어야지 당연히 일은 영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얘가 누구랑 똑같다?
루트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b는 영이랑 똑같다는 거야. 그러면 y 계수인 마이너스 일이 a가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그리고 요 뒷자발에 있는 이거 상수잖아. 이 상수항이 상수항인 b랑 같아야 되겠죠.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구하라는 게 두 개 다 하래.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빼기 일 되겠죠. 그럼 뭐 됩니까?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되겠죠. 자, 우리가 유리수 무리수 이렇게 결합되어 있으면 유리수부터 적는 게 이게 맞는 거야. 알겠지? 굳이 이걸 지킬 필요는 없지만 평소에 이렇게 적음으로써 어떻게 답을 좀 더 빨리 캐치해낼 수가 있겠죠. 어, 답은 몇 번? 일 번이 되겠네.